로버야 10분 남았다 일어나라 로버야 <laughs> 아직도 안 자고 니 뭐하냐 얼른 로아 자라 야 지금 몇 시야 일어나 몇 시야 일어나 일어나 지금 몇 시야 <laughs> 야 뭐하냐 어? 양치는 했냐 <웃음> <웃음> 언니는 발 닦고 자라잉 응? 응? 내가 이렇게 깨우는데 안 일어났고와? 날, 날, 놔두고 잡고, 꿈나라에서 만나. 아, <laughs> 어, 죄송한데, 지금 5분 남았습니다. 지금 나가야 됩니다. <laughs> 어, 어, 저 아직 화장실이어가지고. <laughs> 금방 <웃음> 가겠습니다. 지금 일어나시면 됩니다. <laughs> 플로버, 내일 스케줄 많으니까 빨리 자자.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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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러봐! <laughs> 일어나! 오케이. <laughs> 응, 응, 응. 이래도 잘 꾸와? 잘 꾸냐고, 잘 꾸냐고. 5분만더 술을 줘야 돼. 자지마! 꾸지 말라고. 야쟤 누구니? 반장, 쟤좀 깨워봐. 불러봐. 차라리 잠을 자, 떠들지 말고. 불러봐불러봐 불러봐. 일어나. 일어나! 야, 일어나! 야, 선생님이 너 깨우신다. <웃음> 일어나! <웃음> 일어나! 로보야, 숙제는 했어? <laughs> 오늘도 고생했고, 핸드폰 그만하고, 얼른 빨리 자. 내일 보자. <laughs> 플로버, 아직도 자냐? 빨리 일어나. 나랑 떡볶이 먹으러 가자. 정신 차리자. 플로버, 아직도 안 자? 언능 자고, 일어나면 내일 나랑 놀자. <laughs> 플로버, 일어나. 언제 일어날 거야? 빨리 일어나! 뭐하냐? 뭐하냐? 아이 끝까지 알람이었어. 플로바, <laughs> 잘 자. 오늘도 고생 많았어. 내 꿈감.